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석우입니다. 11월의 마지막 날이죠. 11월 30일 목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아침에 끝난 뉴욕 시장은 그 금리가 떨어지는 게 계속해서 이어져, 금리 하락이 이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대형 기술주들이 좀 부진으로 해서 나스닥은 하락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뉴욕 증시가 출발할 때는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이제 그 특히 그 저소득층 중심으로 한 그 소비 둔화에 대한 우려 때문에 소비 관련주들도 좀 약세를 보였고요. 또 대형 기술주는 좀 금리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매물 소화 과정을 겪으면서 그러면서 좀 부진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뭐 금리 하락으로 이제 금융권 주가가 좀 선전한 다우만 이제 보합권으로 끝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 코스피도 시작은 0.3% 이상 이렇게 하락하면서 출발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하락권에 있다가 바로 그 기관이 매수를 늘려가면서 지수가 이제 그 플러스로 이렇게 바뀌어서 올라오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였었고, 그 후에는 후속 그 매수가 그렇게 이어지지 않아서 그냥 보합권에서 오르락 내리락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막판에 장이 끝날 무렵, 동시호가 무렵에 갑자기 지수가 이제 약진을 했는데, 여기에 이제 기관하고 외국인이 동시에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외국인이 기습적으로 동시호가에서 매수를 늘리는 그런 모습을 한 2천억 가까이 늘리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외국인은 오늘 1250억을 코스피에서 순매수했고, 기관도 2560억을 순매수했고, 개인만 3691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11월 마지막 주가는 2535.29포인트, 어제보다 0.61%나 상승을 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또 코스닥도 0.3% 이상 하락해서 출발을 했는데, 비교적 코스닥은 아주 빠른 시간에 플러스권으로 회복을 일단은 했어요. 근데 이건 이제 아무래도 그 아침에 나왔던 그 2차전지 그 전고체 부분에 대해서 그 예타 통과 뭐 이런 것 때문에 그 관련주들이 초반 강세를 보인 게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장 중간에는 그 매수세가 이어지지 않으면서 그 상승폭이 상당히 제한되는 그런 모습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그러다가 역시 막바지에 외국인이 기습적으로 이제 매수를 늘리면서 역시 상승폭이 확대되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은 1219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361억을 순매도했고, 개인도 974억을 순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는 831.68포인트, 그러니까 1.12%가 어제보다 오르면서 끝났습니다. 이제 기술적으로 보면 양시장 모두 그 속도는 뭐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어마어마한 그 랠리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 양봉을 계속해서 형성해 가면서 상승, 이 11월 달을 상승 기조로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조 자체를 아주 11월은 좀 잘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환율은 오늘 1290원에 끝났습니다. 어제보다 40전이 오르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이제 시총에서 오랜만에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628억을 팔았어요. 반면에 SK하이닉스는 963억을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들이. 그리고 기관은 삼성전자를 888억을 샀고 SK하이닉스도 283억을 샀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시총 상위, 코스피 시총 상위 중에서 외국인하고 기관이 동시에 산 거는 SK하이닉스입니다. 예, 그게 유일합니다. 반면에 기관은 전체 그 베스켓 매수처럼 그렇게 샀어요. 그래서 뭐 기아, 네이버 뭐 이렇게 쭉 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2차전지 관련된 거는 그 코스피에서는 주로 팔았습니다. 외국인들은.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에 보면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L&F 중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산 거는 L&F입니다. 외국인 78억, 기관 80억. 반면에 이제 에코프로비엠은 외국인은 126억을 팔았고, 기관은 6억을 샀고, 에코프로는 외국인이 170억을 샀고 기관은 58억을 팔았고, 이렇게 서로 이제 엇갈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이제 전체적으로 섹터별로 보면은 역시 이제 2차 전지죠. 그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이 차세대 배터리 개발에 1172억 원 그 예비타당성 통과되면서 이게 이제 전고체 배터리 관련 또 거의 그에 따르는 이제 장비 쪽으로 이렇게 해서 확산돼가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 예. 그래서 뭐 전고체, 뭐 리튬 메탈, 초경량 리튬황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각각 그 금액으로, 이 지원으로 개발한다 이거죠. 산업부는 국가 주도의 대형 과제를 통한 기술 개발이 필요한 부분이다. 이 부분이. 그래서 오늘 뭐 이제 뭐 개별 종목으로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거하고 한농화성 이런 것들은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여기 이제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로봇도 오늘 좀 어제 이어서 요새 뭐 계속해서 오르니까 두산 로보틱스는 12거래일 계속해서 지금 상승을 하고 있어요. 중간에 이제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좀 오르긴 했는데 중간에 좀 접었다가 올랐다 뭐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게 아무래도 이제 두산, 그리고 두산이 어제 이제 말씀드렸던 것대로 두산 로보틱스 그 로봇이 그 현대차 전기차 생산 라인에 이제 들어갈 거다 이런 것 때문에 더 그랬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우리 이제 말씀드렸던 그 스쿨에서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뭐 그 택배 관련해서 대한통, 뭐 CJ 대한통운, 뭐 카카오페이 이런 것들도 오늘 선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요즘 보면은 그거 올라가야 될 게 올라가요. 그러니까 결국 시장은 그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동안에 뭐 썸네일이나 뭐네 해서 말씀드렸던 거, 그 다음에 매매 원칙상 그 상승 기조가 살아있는 거, 이런 것들이 가요. 굉장히 이거를 확실하게 기준을 잡으면 굉장히 편하게 시장을 볼 수 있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뭐 오늘 시장 특징을 정리해 보면 속도감은 뭐 우리가 막 산타랠리 내서 뭐 어마어마한 거를 기대하는 건 아니다. 제가 이제 쭉 그렇게 말씀드려왔지만, 그렇지만 속도감은 떨어지지만 그래도 상승을 이어가는 그런 장이 따박따박 이어가는 그런 장이 계속되고 있다. 그래서 뭐 11월은 양시장 모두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보면은 뭐 10% 이상, 10%를 뛰어넘는 그런 이제 상승을 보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잘 갔다. 그러니까 제가 그 라이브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 생각에도 12월은 11월보다 조금 오르긴 올라도 좀 그 폭이 좀 줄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정작 이제 1월이 좀 괜찮지 않을까 뭐 그런 말씀을 이제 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뭐 그렇게 맞춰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이제 그 시장 얘기를 하면, 이제 이 오늘 드리는 말씀이 그러니까 시장이 뭐 어떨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 백만개미 통해서 또 많은 얘기 들으시고 또 그거를 찾아서 공부하시고 그런 관점에서 시장을 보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시장 보는 그런 것도 많이 그 능력도 올라가고 이러니까요. 그래서 미국 시장도 그렇고 우리 시장, 오늘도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미국 시장도 그렇고 우리 시장도 그렇고 이제 11월 나름 이제 선방을 했잖아요. 미국 시장도 11월에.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옛날하고 좀 달라요. 오르는 게. 예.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해서 시장의 양이 안 차는 거예요. 상승 속도가 그렇게 빠르게 나타나지 않는다. 그럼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근데 이거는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런 거죠. 뭔가 시장을 굉장히 빠르게 끌고 올라가 줘야 할 그런 상승 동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흔히 말하는 상승 모멘텀, 이게 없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런 거예요. 그게 뭐예요? 지금 그 시장에서 상승 동력으로 그 관심을 다 받고 있는 게 뭡니까? 예. 금리 인하잖아요. 금리. 그것도 이제 금리 인하가 아니고 금리 인하 속도예요. 정확히 얘기하면. 그러니까 이제는 금리가 안 올린다, 금리가 여기서 멈췄다 이런 얘기는 시장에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이제부터는 뭐가 의미 있냐면, 그런데 금리를 언제부터 얼마나 빠른 속도로 내릴 거냐 하는 거에 시장에 이제 초미의 관심이 몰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금리 인하에서 금리 인하 속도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보면은 연준의 매파적 성향이 뛰는 그런 위원들도 최근에서는 금리 인상 얘기를 일체 안 하고 있어요. 없잖아요. 여러분 최근에 그런 얘기 못 들으셨죠? 근데 이제 재미난 게 뭐냐면 금리 인하 얘기도 쏙 들어갔어요. <laughs> 그러니까 되게 애매모호한 거예요. 그러니까 금리 인상 얘기도 없을 뿐더러 그럼 인상이 아니면 인하야? 근데 인하 얘기도 잘 안 해요. 그 얘기 좀 답답해요. 묵묵무답이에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이게 혹시 시장에다가 잘못된 시그널을 줄까봐 굉장히 조심하는 모양새가 이제 여기서도 보이죠. 그런데 이제 시장 입장에서는 시카고 선물 시장이나 채권 레이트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미 이 금리 인하가 내년 1분기 인하의 시작점이 1분기를 넘지 않을 것이다 하는 거에 베팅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시장 이제 움직임은. 왜냐하면 시장 항상 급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빨라진다, 빨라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 금리 인하의 그 시작점과 또 향후에 금리 인하의 속도를 결정짓는 데에는 이 두 가지 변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거를 이제 잘 보세요. 앞으로 시장을 볼 때 뭐 딴 거 막, 그러니까 시장은 막 복잡하고 여러 개 있는 것 같아도 압축해서 하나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가 뭐냐? 인플레이션의 망령이에요. 이게. 그럼 연준이 이런데 왜 금리를 못 내릴까?
그 연준은 과거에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1970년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인플레이션이 다시 되살아날까 봐. 그 걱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인플레이션 조금 꺾인 것 같다? 이랬다가 금리 인하를 빨리 시작하면 이게 다시 좀비처럼 살아나면 이게 이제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죠. 그래갖고 뭐 과거에도 한 10년 이상 막 고생했잖아요. 인플레이션이 다시 튀어오르면 잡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그 인플레이션 수치가 연준이 이게 그 망령이 되살아나지 않는, 좀비처럼 인플레이션이 되살아나지 않을 수 있는 게 연준이 얘기하는 2%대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게 확인되면 하겠다는 얘기인데 거기까지 이게 쉽게 이제 떨어지지가 않죠. 지금 그러니까 그게 빠른 건지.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변수는 뭐냐면 경기 침체예요. 경기 침체. 그래서 그 여러분 아시지만 이제 그 채권 숏커버로 유명한 그 빌 에크먼 같은 사람은 이미 이제 채권 가격이 오를 것이다. 그래서 이제 채권 숏커버 했고, 채권 금리가 떨어질 거다. 그 얘기잖아요. 채권 가격이 오를 것이다. 이게. 그래서 연준은 경기 침체 때문에 금리 인하를 더 이상 미룰 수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낙관론자죠. 긍정론자, 그죠? 앞에 얘기는 이제 인플레이션 걱정하는 사람들은 약간 부정적인 거를 보는 거고. 그래서 경기가 침체가 만약에 된다. 그럼 연준이 이게 경기 침체가 눈에 보이는데, 지금은 아직 뭐 경기 침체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 이게 이제 계속돼서 경기 침체가 눈에 보이는데 연준이 그냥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우선 이게 경기 침체가 급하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막 서둘러서 막 선제적으로 막 금리 인하에 연준이 나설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 얘기를 정리하면 뭐냐? 지금은 스피드 싸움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떨어지는 얘가 빠르냐? 아니면 경기 침체가 나타나는 지표가 나타나는 얘가 빠르냐? 이 둘의 싸움이에요. 어떤 게 빠르냐가 지금 이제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플레이션이 잘 낮아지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경기 침체를 걱정할 거 없을 정도로 해서 인플레이션이 잡히면 이게 이제 그래서 연준이 뭐 금리를 인하 시작하면 참 좋은 건데, 만약에 이게 경기 침체로 금리 인하를 어쩔 수 없이 하기 시작한다 이러면 조금 골치 아프죠. 근데 뭐 어쨌거나 두 가지 변수가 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런 상황이 오면 누가 빨리 어떤 변수가 빨리 진행되건 간에 연준은 금리 인하에 나설 수밖에 없고, 뭐 인하의 속도를 좀 뭐 상황에 따라서 붙여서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시장이 스피드가 상승은 가는데 스피드가 안 나는 이유는 뭐냐면 이런 거죠. 연 금리를 더 이상 오르지 않는다에 대한 컨센서스는 다 형성됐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방향은 정해진 거예요. 방향은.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이 상승의 속도를 결정하는 거가 금리 인하가 언제 시작되고 어떤 속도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이제 달라지는 건데, 지금은 이제 팽팽한 거예요. 비교적 팽팽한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시장이 상승을 해도 굉장한 그 빠른 속도로 상승을 못하고 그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뭐 랠리까지는 아니고 그냥 <laughs> 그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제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시장의 상승 속도를 결정해야 될 그런 요소들이 이제 아직 그 팽팽히 맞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보면은 이 경기 침체로 인해서 금리가 인하되면, 그러니까 금리가 인하될 정도로 경기가 침체가 되면 이제 그에 따른 사이드 이펙트가 이제 나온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이제 뭐 경기 침체되니까 뭐 기업들이 실적이 당연히 악화되죠. 그래서 이제 그게 주가 하락을 가져온다. 이래가지고 또 그거 가지고 계속 보면 비관론을 하는 사람은 1년 내내 비관론만 얘기해요. 저 같은 이제 시장론자는 뭐 얼핏 보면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시장대로 따라가는 게 정답이다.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뭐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인하되면 주가가 오를 것 같지만 주가 떨어진다. <laughs> 기업의 실적이 나빠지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만약에 이제 그런 식이면 주식 투자 못 해요. 그건 뭐 오지 않은 올 것 같은 걱정을 미리 땡겨서, 주시장은 걱정을 땡겨서 하는 데가 아니에요. 제 경험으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식으로 하면 맨날 멈칫거리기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못 해요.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제 연극할 때 1막, 2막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 1막하고 막 내리다가 2막하고. 그래서 그거는 그런 걱정은 지금으로 치면 2막의 얘기예요. 지금은 1막에 충실할 필요가 있다. 저는 이제 그렇게, 그거는 이제 다음 막에서 우리가 걱정해도 충분하다. 그리고 우리는 그게 다음 막에서 걱정거리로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체크할 수 있잖아요. 뭘로? 매매 원칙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미리 막 설정해서 겁먹고 이러면 세상에 걱정 없는 때가 주식시장에 한 번이나 있겠어요? 1년 내내? 늘 걱정은 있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보면서 이제 시장을 읽어가자. 그러니까 오늘 말씀드린 두 가지 변수는 이제 여러분들 시장 보실 때 늘 이렇게 관심 있게 보시면 시장이 더 잘 보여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 정리는 11월 마지막 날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내일 또 벌써 금요일이에요. <laughs> 12월의 첫날이지만 내일 또 금요일입니다. 예. 그래서 내일 장 끝난다면 저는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